네, 안녕하세요. 남자폴댄서 정경민입니다. 네, 앞에 보셨던 것처럼 오늘은 인벌트 V라는 동작을 배워볼 거예요. 간단히 invert라고도 하는데요. 자, 먼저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런 동작입니다. 네, 먼저 골반이 그리고 오른발이 같이 폴 앞에 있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세요. 뒤에가 아니라 앞에 있어야 돼요. 양손을 잡아주시는데 팔을 높게 잡는 게 아니에요. 그렇게 되면 이렇게 세게 그리고 멀리 위로 당겨야 되기 때문에 훨씬 더 힘이 많이 듭니다. 팔은 내 머리가 넘지 않도록 잡아주시면 돼요. 이때 내 오른쪽 옆구리가 폴에 닿고 그리고 오른손이랑 같이 팔 안쪽이랑 같이 눌려진다는 생각으로 같이 해주시면 좋습니다. 팔 안쪽을 붙여준다. 완전 뒤쪽으로 보내서 붙이는 게 아니라 팔 안쪽에다 붙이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을 꼭 잘 기억해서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이제 팔을 밑으로 쭉 당기면서 점프를 할 거예요. 내 배 안쪽에 폴이 들어온다는 생각으로 세게 잡아당기고 동시에 점프를 하는 거죠. 무릎이 내 쇄골에 닿는다는 생각으로. 이해되셨나요? 다시 한번 전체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. 팔을 잡고 점프. 폴이 내 배 안쪽으로 들어온다는 생각으로. 이렇게 하실 때 가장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. 어떤 점이냐면, 자, 팔 당기고 그 다음에 다리를 들어 올릴 때 몸의 중심이 센터가 아니라 약간 기울어야 된다. 이해되셨나요? 내 밸런스가 센터가 아니라 살짝 기울여 주셔야 돼요. 말씀은 살짝이로 드렸지만 완전히 옆으로 간다는 생각으로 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 다음 왼발을 들어 올려서 쭉 찔러주시고 골반이 잘 붙으면 오른발, 그 다음에 왼발을 내려서 골반을 유지한 상태에서 다리를 하나씩 하나씩 내려주는 거죠. 이해되셨나요?
몸의 밸런스를 꼭 오른쪽으로 기울여 주셔야 됩니다. 왜냐하면 폴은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올라갔을 때 밸런스를 정중앙으로 해서 온다면 왼쪽으로 떨어지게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내 밸런스를 오른쪽으로 기울인 상태에서 유지를 해주면서 다리를 내려주셔야 됩니다. 결국에 밸런스가 약간 기울여 있는 상태에서 다리를 내리게 되겠죠. 인벌트를 할 때 가장 중요한 점 중에 속하는 바로 하나인데요. 다른 중요한 점도 있지만 이 점을 고려해서 연습을 하신다면 분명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감사합니다. 안녕.